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주님 앞에 나홀로 예배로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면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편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의 세상에 다시 오시 그날엔 무성도 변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을 맞이하여 또 나홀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시간을 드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의 모든 업무를 잠시 멈추고 하나님 앞에 앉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배하오니 주 여호와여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지게 하시고 귀에 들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지는 말씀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환경을 물리쳐 주시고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나는 악하다는 생각은 예수의 마음이 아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도 굉장히 중요하죠. 나는 악하다. 자, 이런 생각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생각들은 예수의 마음이 아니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죄인의식은 사탄의 작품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죠. 구원받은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입니다. 그런데 계속 죄인의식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이 있어요. 이것은 누구의 작품이냐? 사탄의 작품이다. 사탄이 우리 의식 속에 심은 결과물이 무엇이냐? 너는 구원받은 죄인이다. 이것은 사탄이 우리의 의식 속에 심은 불신앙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떤 의식을 가져야 하느냐? 의인 의식을 가져야 한다. 이 의인 의식이 있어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도 같은 맥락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말해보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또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나는 악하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나는 악하다라는 생각을 합니까? 안 합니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는 악하다. 자, 이런 생각이 있으면 1번, 없으면 2번. 여러분이 한번 솔직하게 대답을 댓글로 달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대부분 있다라고. 그죠? 1번을 답을 해주고 계시네요. 물론 저도 <clears throat> 이러한 생각이 있습니다. 대부분 성도들은요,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죄인 의식은 버렸는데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것 자체가 어설픈 복음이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죄인 의식은 버렸는데 나는 악하다, 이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은 어설픈 복음이에요. 그런데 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저 자신 한번 깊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도 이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왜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살까? 이 생각을 가지고 왜 계속 예배를 드리고 이 생각을 계속 하면서 내가 성경을 읽을까? 이것은 딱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첫째는 죄인 의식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거나 또는 악한 짓을 계속하고 있거나, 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죄인 의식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악한 짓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악하다는 생각이 떠나지가 않는 거예요. 뭐 당연하겠죠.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사탄은 항상 우리를 어설픈 복음에 머물도록 합니다. 어설픈 복음에 계속 머물도록 그렇게 작전을 짠단 말이에요. 다시 말합니다. 죄인 의식과 악한 의식은 제가 아주 무서운 말을 했습니다. 사탄의 독극물이다. 이 독극물을 마시면 죽잖아요. 이 사탄은 우리에게 죄인 의식과 악한 의식을 계속 심어줍니다. 이것은 사탄이 심은 독극물이에요. 이 독극물의 해독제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복음의 능력 위에 서는 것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나는 죄인 의식과 악한 의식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빨리 죄인 의식과 악한 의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의 능력, 이 말씀, 그 위에 굳게 서야 된다는 거예요.
사탄이 뿌려놓은 지뢰들이 굉장히 많아요. 조그만 우리가요, 빗나가면, 잘못된 길로 가면 그 지뢰를 밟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동안 읽었던 수많은 세상 책들과 비성경적인 설교들이 우리를요, 알게 모르게 그동안 병들게 만들었어요. 자, 제가 오늘 또 약간 자극적인 말을 합니다. 정신 차리시라고요. 그동안 읽었던 수많은 세상 책들, 그동안 들었던 TV에서 들었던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그분들의 말을 잘 들었던 그 모든 생각들까지 포함해서요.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 들었던 수많은 비성경적인, 물론 성경적인 설교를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또 비성경적인 설교들도 하는 교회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런 설교들이 우리를, 여러분들을 병들게 만들었어요. 다 맞는 말이에요. 말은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했어요. 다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무엇이? 세상 책들과 수많은 전문가들의 말들과 비성경적인 설교들이 우리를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었고 복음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놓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됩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자신을 알아야 돼요. 그럼 우리 자신을 알면 뭐 할 겁니까? 죄인의식에 빠지는데, 나는 악하다 이 의식에 빠지는데, 우리는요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 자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보여도 죄인의식과 악인의식 그 속에 빠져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면요, 어떤 의미에서는요 죄가 무엇인지도 몰라요. 이러다 보니까 부끄러운 일을 행하고도 부끄러움을 모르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책을 많이 읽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다른 책은 많이 읽는데 성경책만 안 읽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성경 말씀보다 세상 책을 더 좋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서 사탄은요, 성도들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어요. 목회자들이 성경을 읽고 성경을 연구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세상 책을 많이 읽고 세상 책을 인용하면서 성경 구절을 한두 군데 적용시켜서 말한다면 그 설교가 과연 성경적인 설교일까요? 그런 교회들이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교회가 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아주 조심스럽게 어려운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구약도 읽어야 하고 신약도 읽어야 됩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앙입니다. 그러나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구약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구약도 읽어야 되고 신약도 읽어야 돼요. 저는 구약도 매일 읽고, 그죠? 신약도 매일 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이, 여러분의 생각이 구약을 읽는다고 해서 구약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구약을 읽지만 구약에 머물러 있으면 율법에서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나는 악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구약 속에 숨겨져 있는, 그 율법 속에 숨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발견한다면 나는 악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복음의 생각을 누릴 것인데, 대부분의 성경 성도들은요, 구약을 읽으면서 구약에 머물러 있단 말이에요. 그 율법 속에 기록된 피의 복음, 피의 언약, 생명의 복음을 놓쳐버리고 어떤 문장, 성경 구절에 딱 잡혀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나는 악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어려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구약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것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아주 어려운 이야기를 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구약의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자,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갚으면 큰일 납니다. 구약은 율법 아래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이고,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은 구약을 통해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아야 하고 신약을 통해 오신 메시아를 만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설교도 중요한 설교니까 여러분이 시간 되는 대로 몇 번은 들으셔야 됩니다. 한 번 들어가지고는 저의 메시지의 의미와 중심을 이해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잘 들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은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인간의 본질은 죄인입니다. 악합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본문을 두 개를 선택했는데요. 하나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이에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나는 악하다는 생각은 예수의 마음이 아닙니다. 죄인의식도 예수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마음을 품으면 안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제가 중요한 질문을 할 테니까요. 아멘으로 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으로 답하기 어려우면 1번으로, 아멘은 글자가 기니까 1번으로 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선물로 받았나요? 그 선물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1번 다시는 분이 대부분인데요. 그렇다면 나는 악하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이 나는 악하다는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어설픈 복음이에요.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다. 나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다. 그런데 왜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나는 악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지 못하고 있으니 계속 악한 존재로 사는 거예요. 고로 나는 악하다는 생각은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지 못한 결과에서 온 생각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악하다는 생각을 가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이 생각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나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다는 자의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어설픈 복음, 잘못된 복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한 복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홀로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나는 악하다는 생각이 복음적으로 맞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은 예수의 마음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복음적인 생각으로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구약에 머물러 있거나 또는 자신을 정죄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신성한 주님의 성품을 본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작품, 사탄의 전략에 또 사탄의 독극물에 취해 있는 성도가 아니라 성경 말씀, 생수의 말씀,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 성경으로 충만한, 성령 충만한, 말씀으로 충만한, 말씀 속에 사는 언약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한 모든 성도들에게 주께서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홀로 예배로 주께 영광 돌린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나홀로 예배 성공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설교 어려운 설교입니다. 오늘 설교 이해하기 힘드실 것입니다. 자, 몇 번이라도 반복해서 설교만이라도 몇 번이라도 들으시면 정말 여러분의 생각이 변화되어서 완전 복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승리하십시오. 저는 오늘 저녁 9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